오늘은 요한복음 구 장 말씀을 가지고 때가 아직 낮이매, 사실 제목은 더 깁니다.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이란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이 길을 가다가 한 사람을 주목합니다. 근데 그는 모든 사람들은 그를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아무도 보지 아니하는 이 사람을 주목해서 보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날 때부터 보지 못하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을 살펴보면 이제 나중에 나오는 이야기들이지만, 아, 그는 결국 유대 공동체에서도조차 쫓아낸 사람입니다. 그 쫓아낸 사람을 예수님께서 찾아오고 계시다라는 얘기죠. 어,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오히려 어, 아무도 상종하고 싶어하지 아니하는 사마리아 사람, 그 중에서도 한낮에 물을 기르러 올 수밖에 없는 그 여자를 만나려고 사마리아로 지나쳤던 것과 마찬가지로 오늘도 예수님은 아무도 쳐다보지 않는, 또 아무도 의식하지 않는, 누구의 안중에도 없는 자에게 예수님은 다가서십니다. 그가 다시 보게 되었을 때는 얼마나 기뻤을까요? 어, 삼중 장애를 가지고 있던, 중증 장애를 가지고 있던 헬렌 켈러는 삼 일만 보아도 원이 없겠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삼 일만 봐도, 내가 이 세상을 이제 삼 일만 다시 보고 눈을 감게 돼도 나는 원이 없다. 근데 날 때부터 소경이었던 이가 그토록 보게 되었을 때, 그토록 보고 싶었던 것들을 보게 되었을 때 그 기쁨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무엇으로도 표현할 수 없는 정말 지극한 기쁨이 아니겠는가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다른 사람들의 반응은 정말 의외입니다. 그가 다시 보게 된 것에 대한, 그리고 그가 기뻐하는 것에 대한 그 마음은 관심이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보게 된 그에게 구, 어, 묻는 것, 굳이 묻는 질문은 어떻게 보게 되었느냐, 이제 그 기쁨과 상관없이 어떻게 보게 되었느냐라는 이야기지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보게 했다라고 그는 고백합니다. 그랬을 때 그들은 오히려 그에게 하는 얘기가 우리는 그 예수라는 자가 죄인이라고 생각한다라는 얘기를 하지요.
그러니까 이 다시 보게 된 이가 하는 얘기가 하나님이 죄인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또 경건해서 그 뜻대로 행하는 자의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나는 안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내가 죄 가운데 온전히 죄 가운데 나서 우리를 가르치려고 하느냐 하면서 그를 결국엔 쫓아내버리고 말았다라는 이야기죠. 예수님이 이 사람을 찾아오셨다라는 얘기입니다. 어, 방금도 이야기했습니다마는 사람들의 견해는 그래요. 온전히 죄 가운데 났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제자들도 똑같은 질문합니다. 이 사람이 소경으로 난 것, 맹인으로 난 것은 누구의 죄입니까? 어, 본인의 죄입니까? 아니면 부모의 죄입니까? 어, 이것은 맹인으로 난 것이 어, 이게 다 부모의 어, 맹인으로 난 것은 죄 때문이라고 단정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부모의 죄냐 본인의 죄냐. 본인은 날 때부터 소경인데 무슨 죄를 지었다고 날 때부터 소경이었겠느냐. 또 부모의 죄냐? 왜 부모가 잘못한 것을 그 아이가 겪어야 되는가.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어려운 일이 생기면 어, 다른 사람들은 말할 것도 없거니와 본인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본인도 내가 죄 지은 게 많아서 이런 일이 있어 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근데 예수님의 말씀은 전혀 다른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죄로 인한 것이 아니다. 다만 그에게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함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아직 때가 낮이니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해야 한다라는 말씀을 하시지요. 맹인으로 났는데 도대체 그가 무슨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냐. 맹인으로 난 그이가 어떻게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낼 수 있겠느냐. 하나님의 일을 시키려고 한다면 그럼 뭔가 특별한 능력을 주어야 했던 거 아니냐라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그럽니다. 나를 부자로 만들어 주시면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겠습니다. 내게 세상의 권력을 주시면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겠습니다. 나를 모든 사람들이 우러러보는 뭐 스타로 만들어 주시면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할 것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봉사 좀 하시라고 이야기할 때 뭐 내가 노래 잘하면 하지요. 그러나 내가 노래할 재주가 없는데 무슨 나를 또 찬양대로 부르십니까? 내가 음식 만들 재주만 있으면 나도 주방에 들어가서 봉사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뭐라도 잘하는 게 있으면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겠지만 어, 왜 나한테 어, 하나님의 그 일들을 하라고 맡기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그런 이야기죠. 누가 하나님의 일을 할 것 같습니까? 물질이 많은 사람이 하나님의 일을 할까요? 또 내지는 인기인이나 또 연예인들이 하나님의 일을 합니까? 또 어떻게 생각하면 공부 잘하는 이들, 똑똑한 이들이 하나님의 일을 하겠지, 뭐 이런 생각을 하는지 모르지만 꼭 그렇게 보이지만은 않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일은 누가 하느냐? 믿음으로 보내신 이의 그 일에 순종하는 자들, 아무 말 없이 순종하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시더라라는 이야기예요. 절대로 말로만 떠드는 사람이 하나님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속담에도 있습니다. 빈수레가 요란하다 그랬어요. 떠드는 사람이 일하는 거 못 보았습니다. 정말 일하는 사람은 말없이 일합니다. 왜? 어, 일하는 건 어렵다는 걸 알거든요. 그러니까 더 이상 말하지 않아요. 더 이상 토를 달지 않아요. 그냥 말없이 묵묵히 그 일을 해내더라라는 이야기예요. 믿음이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순종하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부름을 받았습니다 하고 고백하고 그리고 순종하는 그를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시더라라는 얘기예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씀이 빌립보서에 있는데, 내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내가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이 그 일을 다 하시더라라는 거예요. 내게 소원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또 그 일을 이루시고 완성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지요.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일하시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함께 일하도록 부르고 계시다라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보냄을 받은 사람들이다. 룻기에 보면, 아, 그 에스더서에 보면 에스더가 왕이 되었습니다. 왕후가 되었죠. 그때 모르드개가 한 말이 있습니다. 내가 왕후의 자리에 앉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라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높은 자리에 있든 낮은 자리에 있든 그 자리는 하나님이 두신 자리예요. 이때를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그 자리에 두었다라는 거예요. 높은 자리에든 낮은 자리에든. 요셉이 감옥에 갇혔습니다. 뭐 그 자기가 원하던 자리가 아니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자리에 두었단 말이에요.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빌립보로 갔지만 거기서 모함을 받고 매를 맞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억울하지요. 억울하지요. 어떻게 하나님이 가라고 해서 왔는데 여기에서 오히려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는 일이 일어났으니까 얼마나 속상하고 얼마나 억울한 일입니까? 근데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바울과 실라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매를 맞아서 아프긴 하지만 그냥 기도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그 간수의 가정을 구원하게 되는 그런 놀라운 일이 있었다. 그것은 바울과 실라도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일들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놀라운 일을 행하시더라. 오늘 우리가 높은 자리에 있습니까? 낮은 자리에 있습니까? 중요한 것은 그 자리가 하나님이 두신 자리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는 거예요. 그 자리에다 왜 하필이면 내가 오늘 길을 잃고 여기에 왔을까? 거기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는 이야기. 모든 일들이 내 생각대로 되지 않아도 그 속에 하나님의 뜻이 있구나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알아차리고 우리가 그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묻는 거죠. 예수님의 탁월함은 늘 하나님의 뜻을 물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거예요. 하나님께서도 그래서 내가 이 일을 사랑하고 그래서 내가 이 일을 기뻐한다라고 말씀하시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늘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라는 기로 앞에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이 속에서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 What would do Jesus? 그러니까 What would Jesus do죠. 예수님이라면 무엇을 하셨을까라는 것들을 질문해야 된다. 늘 하나님의 뜻을 묻던 다윗도 하나님께서 그를 최고로 인정해 주셨지요. 이 사람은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그러니까 믿음이란 무엇이냐라고 할 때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보내신 이가 있어요. 이 자리에, 이 세상에 나를 보내신 분이 계시다라는 이야기죠. 우리는 결코 스스로 있는 자가 아닙니다. 보냄을 받은 자들이에요. 다시 말하면 사명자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어머니한테 종종 혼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심부름을 보냈는데 심부름 가다 친구를 만나갖고 놀다가 어머니가 보낸 심부름을 새카맣게 잊어버린 거예요. 어떤 영화를 보다 보니까 그 영화도 그런 내용이에요. 여자 간첩이 난파되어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열심히 스파이 활동을 해야 되는데 그러다가 사랑에 빠졌어요. 이제 고민하는 거예요.
그 사명을 감당할 것이냐, 사랑을 선택할 것이냐, 이제 그걸 놓고 고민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세상에 보냄받은 사람들이에요. 사명이 있다라는 얘기지요. 근데 보낸 이의 그 사명은 새카맣게 잊어버리고 자기 일에 바쁜 사람들이 많아요. 아무리 열심히 했다 할지라도 자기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했다면 잘 살았다라고 이야기하기는 어렵다라는 거죠. 드라마에도 종종 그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사고로 기억상실증에 걸린 거예요. 그 사람은 대단한 뭐 회사의 뭐 사장님, 회장님이었던 것 같은데 사고가 나면서 완전히 옛날 일을 다 잊어버리고 가족도 다 잊어버리고 그 엉뚱한 자리에서 어, 엉뚱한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거기서 그 일을 하고 있을 사람이 아닌데 그냥 사람들의 구박을 받으면서 일하고 있더라고요. 자기가 해야 할 본연의 그 사명은 잊어버리고 세상 영광에 휘둘려서 낭비하는 삶을 살아가더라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은 땅에다가 침을 뱉어서 진흙을 이겨 날 때부터 맹인된 이의 눈에 바르셨습니다. 그리고 가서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는 거예요. 실로암은요, 보냄을 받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참고로 그 유래를 살펴보면 어, 기원전 칠백 년경에 어, 남유다 히스기야가 다스리던 때입니다. 어, 이때 아시리아가 이 유다 베들, 어, 베, 베들레헴, 예루살렘을 침공하게 되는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성 안에는 샘이 없습니다. 물을 얻을 방법이 없어요. 어, 성 밖에 있는 물을 끌어다가 썼는데, 아, 길어다 썼는데, 이제 그들이 에워싸면 물을 얻지 못하니까 공사를 했습니다. 성벽 안으로 그 물이 들어오도록, 어, 그 샘, 기혼샘, 예루살렘 밖에 있는 그 기혼샘에서 그 성 안으로, 그 성 안에 있는 그곳이 바로 실로암 연못입니다. 어, 길이는 한 오백 미터 정도 되는 길인데, 어, 이 돌로 된 그런 지역을 암석을 파서 그래서 물 글로 어, 보내고 있습니다. 어, 눈에는 우리가 이제 보기에는 침으로 반죽한 진흙을 바른 채 그 실로암 못을 찾아가는 이 보지 못하는 자의 모습은 너무나도 우스꽝스럽지 않겠습니까? 그냥 두어도 보지 못할 텐데 그게 부족해서 사람을 이 모양으로 만들어 놨을까? 예수님이 사람들의 병을 고쳐주실 때 참 어렵지 않게 고치셨거든요. 말씀으로만도 고치셨거든요. 근데 이번엔 유별난 거예요. 왜 그냥 한 말씀만 하셔도 나을 텐데 가뜩이나 보지 못하는 자를 이렇게 우스운 모습으로 만들어 갖고 실로암 못으로 보내고 계시는가?
누군가 도와주겠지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구장의 분위기를 보면 아무도 도와주지 않은 것 같습니다. 심지어는 누가 고쳐주었느냐라는 얘기에 부모들조차도 말을 못하는 거예요. 그가 컸으니 그한테 물어보십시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가 보게 되었을 때 같이 기뻐해 준 사람이 하나도 없었다라는 거지요. 오히려 그가 보게 된 그를 자기 공동체에서 내쫓아 보냈다라는 얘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조금도 불평하지 않고 가라고 한 그 실로암을 향하여서 정말 넘어지고 자빠지면서도 어, 기어코 갔다라는 거죠. 결국은 그가 실로암에서 돌아올 때 밝은 눈으로 돌아왔습니다. 왜 실로암이냐? 실로암은 바로 예수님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기 위해 이 땅에 보냄을 받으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라는 얘기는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서 우리의 모든 죄를, 저주를 씻어내고 죄를 씻어내고 보지 못하던 눈으로 이제는 다시 새로운 하늘을 바라보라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눈을 뜨게 하시는 분입니다. 보지 못했던 하늘의 영광을 보게 하는 분입니다. 그래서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드러냈다라는 거지요. 이제 그는 보게 되었고 빛 대신 예수님이 세상을 밝히시는 동안 그가 다시 보게 된 그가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또 다시 부름을 받고 보냄을 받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낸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삼십구 절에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다라는 얘기예요. 경기를 하다 보면 심판이 필요합니다. 서로가 자기가 잘했다고 우기기 때문에 심판이 필요하죠. 누가 잘했고 누가 잘못했는가를 판단해 주는 것이 심판이지요. 오늘 예수님이 이 땅에 심판하러 오셨다 했습니다. 보지 못하는 자들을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을 보지 못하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이야기지요. 예수님으로 인해서 보지 못하던 자들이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본다고 하면서도 그 보이는 것 때문에 중요한 것을 보지 못하는 자들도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남들이 다 보는데도 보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읽었던 재미난 얘기가 생각이 나는데, 한 사람이 어려움에 처한 자를 도와주었습니다. 어려운 처한 자를 도와주고 나니까 그 사람이 굉장히 귀한 선물을 주었어요. 그는 눈에 바르기만 하면 땅 속에 묻혀있는 보물이 보이는 거예요. 옛날에는 뭐 보물을 숨길 데가 없었거든요. 난리가 나면 대부분이 땅 속에다 묻어버렸어요. 땅 속에 묻어버렸는데 그 묻어버린 그 사람이 죽거나 또 묻어버린 자리를 잊어버리면 그 보물은 그냥 땅 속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밭에 숨겨진 보화의 이야기도 그런 맥락에서 나온 거죠. 자기 밭에 갖다 숨, 숨겨놨는데 그 주인이 죽었거나 아니면 또 그 자리를 못 찾거나 이렇게 되면 이제 그 땅 속에 묻혀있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눈에다 안약을 탁 바르고 나니까 땅 속에 묻혀있는 보물이 다 보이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그랬어요. 그, 그 약을 주면서 한 눈에만 발라라. 절대로 두 눈 다 바르면 안 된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근데 한쪽 눈에 바르고 나서 보니까 막 보물이 보이니 어떤 생각이 들겠어요? 두 눈에 다 바르면 더 많은 게 보이지 않을까? 그러니까 두 눈에 다 발랐어요. 한쪽 눈에도. 그러니까 더 많은 게 보이긴 보였어요. 땅속에 더 많은 게 보였는데 문제는 이 세상에 보는 눈이 이제 멀었다라는 얘기죠. 이 세상을 못 보는 거예요. 땅속에 묻힌 보물은 보이는데 이 세상을 보지 못하는 그런 소경이 되고 말았다라는 거예요. 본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세상 영광을 봅니다. 헛된 영광을 봅니다. 거기에 시선을 빼앗겨서 눈이 멀어서 하나님 나라를 보지 못하는 거죠. 아무리 들려주어도 듣지 못하고 아무리 보여주어도 보지 못합니다. 세상 헛된 영광에 그것이 눈꺼풀이 되어서 시선을 가리기 때문에 보지 못하더라라는 얘기죠. 예수님은 우리를 보내십니다. 때가 아직 낮이라라는 말은 아직 우리에게 기회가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밤이 온다고도 하였습니다. 밤이 온다는 얘기는 우리에게 아직 이제 우리에게 더 이상의 기회가 없다라는 말이 됩니다. 낮이 낮인 까닭은 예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이었습니다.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예수님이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기에 우리는 오늘도 낮의 일을 행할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구 절과 십 절에 보면 낮이 열두 시간이 아니냐, 사람이 낮에 다니면 이 세상의 빛을 봄으로 실족하지 아니하고 밤에 다니면 빛이 그 사람 안에 없는 고로 실족하느니라고 말씀합니다. 출애굽기 말씀을 읽다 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홍해를 건너는데 하나님의 사자가 애굽의 진과 이스라엘 진 사이에 가로막고 있습니다. 그래서 애굽 저쪽에는 구름과 흑암이 있고 이쪽에는 밤이 밝음으로 밤새도록 저쪽이 이쪽에 가까이 하지 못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는 빛 가운데로 걸어갑니다. 빛 가운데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죠. 예수님은 우리를 세상에 보냅니다. 보내실 뿐만 아니라 우리와 함께해 주십니다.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동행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아직 때가 낮이라라는 말은 빛이 세상에 있다는 이야기고, 우리는 빛이 있는 동안 우리를 보내신 이의 일을 해야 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눈먼 자는 실로암에 갔다가 눈이 밝아져서 돌아왔습니다. 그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또한 예수님에 대해서 그는 분명하게 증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나를 고쳐주었다라고 이야기하다가 나는 그 사람이 선지자라고 생각했고, 하나님이 보낸 사람이 아니고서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이 아니고서는 어떻게 우리를 고칠 수 있겠느냐라는 이야기했고, 맨 마지막에서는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면서 내가 당신을 믿나이다라는 고백까지 나아갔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도 하셨던 말씀이 다 이루었다. 십자가 위에 돌아가시면서 서른세 살입니다. 우리로 이야기하면 한참 때죠. 한참 때에 세상에서 세상 사람들이 하는 말은 요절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다 이루었다라고 당당하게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내게 부탁하신 그 일을 다 하였다라는 얘기죠. 조금도 아쉬움이 남지 않았습니다. 세상에 대한 미련이 없었습니다. 가장 행복한 사람이 누구일까요? 자기가 할 일을 다 한 사람이에요. 우리 여러분들도 가정에서 할 일을 다 했을 때 얼마나 기분이 상쾌합니까? 빨래 끝, 설거지 끝, 끝나고 나면 정말 그날 일과를 다 끝내고 손을 닦으면서 오늘 할 일 다 했으니까 기쁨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할 때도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하신 그 일들을 다 이루어서 아버지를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다라고 고백합니다. 하라고 보내신 그 일을 다 이루었다라는 이야기죠. 하나님을 영화롭게 했다고 고백했습니다. 보내신 일을 다 하였을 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지만 또 하나 보냄 받은 자도 기쁨이 충만하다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그를 높여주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그를 영화롭게 하십니다. 사도 바울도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라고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 팔 절 말씀합니다. 그는 당당하게 이야기합니다. 나의 달려갈 길을 나는 다 달렸다라는 거예요. 선한 싸움도 싸웠고 또 나의 믿음도 지켰고 그래서 나를 위해 예비된 그 면류관만 나는 이제 바라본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보냄받은 일, 사명을 다하였을 때 그때가 가장 행복한 순간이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안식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숙제를 끝내보지 않은 이들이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그러한 안식입니다. 다윗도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여호와, 목자 되신 여호와를 따라 푸른 초장도 걷고 쉴만한 물가도 걸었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도 걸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를 위하여 예비된 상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원수 앞에 보란다시 그 상을 베풀어 주시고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주십니다. 다윗은 고백하기를 나의 잔이 넘치나이다 고백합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보냄받은 일, 사명을 다 감당한 이에게 주어지는 상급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도 아직 기회가 있습니다. 아직 기회가 있을 때, 아직 낮일 때에 우리가 이 세상을 사는 동안 우리를 보내신 이의 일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 제일 처음에 하신 말씀은 제자들에게 오셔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시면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상 명령도 주셨지요. 부활 승천하실 때도 제자들을 세상으로 보냅니다. 모든 족속에게로 보냅니다. 그리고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함께 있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가서 그 모두의 죄를 사하라라는 거예요. 죄에 매어 있는 사람들, 죄가 올가매고 있는 그 죄를 다 풀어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보내시고 우리는 주님이 보내시는 곳으로 가야 합니다. 아시아로 가려고 했던 사도 바울을 마게도냐로 보냈습니다. 다시스로 도망가던 요나를 결국에는 니느웨로 보냈습니다. 오늘 우리도 세상 가운데 보내십니다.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가서 모든 족속에게 세례를 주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보냄받은 사람들입니다. 사명자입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그 사명을 놓치고 그냥 자기 일에 바쁜 자가 되어서는 안 되겠다라는 이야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탁하신 그 일은 천사도 흠모할 만한 일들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 우리가 잘 감당해야 될 때, 때가 아직 낮을 때, 아직 우리에게 기회가 있을 때 하나님의 보내신 그 일들을 우리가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순절 이 기간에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고 온갖 좋은 것들을 주셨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보내신 일을 놓치고 내 일에 분주한 것은 아닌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는 그 앞보지 못하는 자들, 사람들은 죄를 지었다라고 정죄하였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함이라 했습니다. 오늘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들을 드러내기를 원하실 터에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응답하는 자, 또 붙들림 받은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드러낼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재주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을 통하여서도 또 심지어는 유대 공동체에서 쫓겨난 사람을 통하여서도 찾아오시고 그를 통해서도 얼마든지 하나님의 하시는 일들을 드러냈습니다. 오늘 우리 안에 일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세상 가운데 드러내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